용천! 갔나?
오늘 좀 선선하다 그래. 그래, 아침에. 나 이거 조끼 한 개 더 입고 왔다.
다리가 싫은 게 다리 아유 세 다리만 갖고도 아유 <laughs>
이번에도 그럴 줄 알지.
재미로. 그렇죠. 옆에 사람 그런 생각하면 뭐네. 그래서 아 이게 참 좋다. 한번 뛰어볼까?
기본이 천달 똑같이 그럼 제가 하고 싶은 거 안 되거든. 그러니까 그만 자 반대한 놈들은 기고 많이 하는 거고. 투표하게 따르는 거지. 요새 내가 그 한 달에 한 두 번 학교에서 논다고 오늘 술 먹는다. 이하면 됐다고.
자, 여섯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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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여기서 만약 백운산 가는 것 그 내려가는 시간까지 다 쳐가 최고 시간 걸리겠네. 여기
입만 갖고 안 된다 해도 봐봐, 부인한테 넘겨.
내가 지금까지 딱 내가 이론적으로 가르쳐 줬어.
아이고, 자, 여기 끓이 먹으면 되게 돼 있다.
아이고, 오늘 또 오늘 또.
오늘 뭐 이거 다 만들었다. 자, 끓이 먹으면 되게 돼 있다.
어.
삼 점 구 남았네.
오, 이제 다 아따, 이제 다 챘다, 이제 다 왔다.
몇 킬로 많이 왔어? 육 킬로미터는 이 점 일 킬로미터 남았다. 아, 그 육 킬로미터 해야 되는 거야.
아이고,
밑에서.
아니, 삼 점 구 남았어, 이제.
아이고, 아이고, 이 귀한 것도 좀.
아니, 아하, 삼 점 오 킬로미터.
아유, 우리 동훈 기자도 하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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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그 땡깔 그 맛, 아유, 그 맛이 있네. 나네.
공정한 깔딱하게 비싸네 이거.
땀을 흘리기 때문에 달게 돼 있어.
아이고, 간다, 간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쟤는 이제 저때 가면, 쟤는 이제, 이제 저, 그것을, 배하고 뭐 밥하고 뭐 함께 나오는 거지. 옷은 그, 군청 옆에 가면 해준 데 있어요. 내 땅 그거 가면 돼. 그거 가면, 그거 가면 뭐, 한 돈만 원치 하면 그만 해도 몇 가지 나오고, 밥도 맛있게 나오고, 매운탕도 나오고, 그런 데 있어. 그리 먹으면 돼. 응? 네.
그 모퉁이 돌못 이는 뭐 큰 놈 작은 놈 전신이 전부였는데
네. 음. 요새 이제 우리는 모르겠다.
그 편백 술기 보여요.
그 편백에 그 이제 저, 저 노는 장소를 잘 해놨어.
어, 그 뭐 돈을
중간 중간. 그 제일 좋은데 돈도 안 받아.
돈
<laughs> 평상을
밥 안 먹나?
예, 예.
평상을 많이 해놨어. 평상을.
예.
그래, 그런 데 있어야 돼. 평상을 해갖고.
수학이 아니고 그냥
목 잡고, 목 잡고 그만.
뭐 벌써 먹어? 예?
차리, 차리가 좋은 게네. 아직 아직 열두 시가 안 됐는데.
근데 뭐 이거 지금 먹어 마음이 밥 먹으려면 먹.
열두 시 십 분 전인데. 완전히 요새 무리를 해갖고.
어, 니가 찍으시려고요?
그리 안 하더만 영 죽겠네.
저또 영어 실력으로 이 포테이토 사가 다 깨는 거 아닌가?
발음 좋습니다.
영어는 몰라도 포테이토 그거는 또 대변 쪽에는 또 너무, 너무 못 따라온다.
발음 괜찮습니다. 아, 맛있네.
우리도 그래서 펠라 샀다가 이리 왔어.
우리는 몰고 될 사람도 없고.
우리 좀 몰고 다닐 사람 없나?
자, 이 햇빛을 봐야 얼굴이 잘 나오는데. 됐어. 자,
어, 갔나?
어, 일찍 왔네. 나는 이제 한 시간 더 기다려야 된다가 막막하더만은 빨리 잘 오네.
자, 일로 와봐요.
아, 안 하고.
형님이 이리 오세요. 좀 쉬고 가서. 가다가 아가씨들 앞에 안 가면 힘이 빠진다 근데.
아니 그거는 맞아. 그거는 뭐
요, 좀 쉬가 가서 아이고 참.
맛있는 거 있습니까?
음.
있지요.
오는 보다도 우삼이가 훨씬 낫겠네.
아, 이거 아요 그걸 뭐 이래 근데 아 그걸 아 내가 그걸 잘못했네. 이거 좋은 거야 이거.
어디 가가?
아, 나 그거 있는 줄 몰랐다 나는.
뭐를 몰랐어?
아니라 요거 있다고 물
이, 내가 한 분한테 안 드린 분이 있지 싶은데 행위 받았어요. 예. 누가 있는데 누군지 몰라. 누군가
사모님, 사모님. 오늘 저 감자튀김 요리 다 갈라 먹어.
자, 대파로 하나.
그래, 아유, 아유, 그거 좋아합니다. 예, 우리 실장님인데, 예, 참, 뭐 고맙다고 요거 이제 그 답내품입니다.
아니에요. 그 맛있는 건 많이 가져오실 낀데.
예. 좋은 기술로 애기 문제. 잡아서 내 참, 아, 여기 딱 있네. 예, 예. 예, 참, 소용. 예, 관절, 그.
치매는 안 걸리겠어, 보니까.
아, 내가 치매 안 아, 이게 또.
절대 치매는 안 걸리겠어.
약은 먹지 마라.
아니라, 이거는 내가.
이 좋은 데도 약 먹고 그라.
근데 회장님 제가 이게 치매 속인 건 모르는데 그렇게 오늘 안 온 게.
치매 일 단계를 해도.
아까 배는 고픈데 어찌 자꾸 내려가든지.
그 치매인가 아닌가 그 아니? 실장. 치매인가 아닌가 그 오 단계 이야기 해봐.
어, 이게 허리 걸리는 사람 먼저 하고.
예.
치매를 견뎌준 사람.
이, 이 단계 자꾸 안 올리는 거.
예. 예, 예. 이 단계.
삼 단계는
예. <laughs> 또, 또 까먹고.
삼 단계는 오줌 누고 안 내려오는 거.
자, 자.
아, 이제 한 단계 없는데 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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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 그걸 야, 다 있나? 좀 줄까?
시키면 돼.
자, 이렇게 해가지고 저, 저 사진 거쳐서 이렇게 내려간다 이제. 나 사진 하나만 찍어줘. 아, 자연스러워 찍어줘.
그것도 그냥 나가라. 찌개 좀 잔뜩 찌고.
힘든 걸 생각하면
어. 아, 되지?
정말 정말 믿을 수 없어. 많고 많은 사람들 우리 만나는 하늘에서 맺어주신 맺어주신 천생연분이시 아리랑 스리랑 아라리가 났구나. 아리아리아리 동고 스리스리스리 동고 아름다운 이 세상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못난 사람 따로 있느냐. 서로 믿고 사랑하는 사랑 그것이 멋진 인생, 그것이 멋진 인생. 갈치장도 못들면 아름다운데 아리아리아리 동고 스리스리스리 동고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. 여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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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문에 여자 행복할 수 있어요.
일단에 소맥 그 소맥 좀 대라. 소주 하나 자기 자기 잡술 만큼 소주. 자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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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는다. 요거.
야,
자,
마지막에 오이라.
자,
아, 자, 아,
자, 예, 예, 예.
주십시오. 아, 저 받아.
자, 자, 자.
아니 술을 안 자신 게네 영 사람 안 걷다 큰일 났다.
자, 자, 자.
사람 그 모래는 뭐 내일 괜찮아.
어, 소주 대.
어디서?
자, 우리 함께 보입다.
사람이 좀
야, 뭐지?
어, 자.
아, 맛있겠다.
안녕하세요.
아유, 술 안 먹은 게 이상하다. 뭐 때문에 안 먹게? 민수 아니면 내가 오늘, 오늘 술 안 먹긴데.
회장님 시인대로 하는 게 내가
오늘 막.
우리 저
아이고, 민수가 야 끝을 참 멋지게 장식하네.
아이 우리 민수 선배님은 이 가오는 것이 보급 담당이다.
아이고, 이, 이 민수하고 떼이 뭐 굶어 죽지는 안
보급 담당. 에?
내가 군대에서 살려고
하겠다.
아유, 예,
아유.
군대 살려고 삼 년을 했는데.
보니까네.
민수하고 떼이 뭐.
아이 보급 담당이라.